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프린유튜브 매니저 짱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, 여기서 막 저쪽 유리창에서 사람들 놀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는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합니다. 여기서 여기 들어가, 들어가지 마시고 위로 올라가 주셔야 돼요. 이쪽 길이 있거든요. 길로 와주시면 이게 일로 갈 수가 있어요. 이쪽에서 저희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. <laughs> 어쩌다 커플 사진 건지게 되고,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중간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밖에서 사람들이 저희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주 간략하지만, 아주 간략하지만 좋은 팁을 전해드렸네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